안녕하세요, 나슈갬입니다. 이천십구년 유월 십사일 금요일 매수매도 요약하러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시장 종합부터 살펴본다라고 하면 오늘은 지수가 이제 조금 빠졌죠. 선물, 어제 선물이랑 옵션이 만기를 하고 나서 이제 방향성을 어디로 잡느냐라고 했을 때 어제 이제 대차가 감소하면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꼭 올라가는 것은 아니다. 내려가면서 다시 대차를 상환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나 시나리오 중에는 우리한테 유리한 시나리오보다는 항상 불리한 시나리오 쪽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뭐야 지수가 조금밖에 안 빠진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이제 빠진 종목이 더 많이 나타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오늘 장을 보면서는 그렇게 쉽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초반 같은 경우에 올라오는 종목들을 갖다가 일단 어느 정도를 매도를 해놨던 이유 중에 하나도 뭐가 있었냐면 후반에 빠질 수 있다. 그리고 저 나름대로는 후반에 이제 종목을 잡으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후반에 종목을 잡으려고 했었는데 조금 빨리 잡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오늘 매수한 종목들이 약간 마이너스 쪽으로다가 많이 가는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위에서 잡고선 아래쪽에서 조금 더 사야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는 많이 내려오는 그런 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비차익 순매수 같은 경우는 플러스 지금 오백이십구억이 들어왔는데 요게 이제 마지막 순간에 변한 겁니다. 계속 장중 내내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사실 요 비차익 마이너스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플러스가 확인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사실 어떻게 장이 변할지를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하는 데는 살짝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약간은 후반에 플러스로 될 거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요게 이렇게 동시호가로 마지막에 될 거라는 생각을 갖다가 이제 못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일찍 잡아서 약간 마이너스를 가져가 이제 신규 매수한 종목들이라든지 뭐 추가 매수했던 종목들이 약간은 마이너스로다가 변하는 그런 현상을 겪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개인들 매수세가 이렇게 계속 나왔었기 때문에 사실은 살 생각은 별로 없었어요. 그냥 한참 아래다 걸어 놓는다고 걸어 놓으려고 했었는데 이제 그 종목들이 사지는 경우가 있었던 거지. 저 같은 경우는 미리 세팅을 해놔요. 그러니까 종목마다 미리미리 세팅을 해놓는데 생각보다 빨리빨리 내려오는 바람에 조금 빨리 사졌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사고 있을 때는 반대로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반대로 가면은 돈 버는 거예요. 항상 개인들 전체 개인을 따라가지 않고 전체 개인들이 사고 있을 때 나는 팔고 전체 개인들이 팔고 있을 때 나는 사고, 그러면 수익 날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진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연기금이 꾸준하게 지금 수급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외국인들 같은 경우 지금 마이너스를 잡고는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제 선물 옵션이 마감을 했기 때문에 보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오늘 선물을 매수를 했죠. 주가를 빼면서 선물을 매수를 해놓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대차를 상환할 의도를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대차를 좀 더 아래쪽으로 현물을 갖다 매도를 하면서 아래쪽으로다가 끌어내려서 주가를 갖다 아래쪽으로 끌어내려서 아래쪽에서 선물을 모으면서 대차를 상환을 한다라고 하면은 제가 어제 두 번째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다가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추세 라인을 갖다가 어느 정도 지지를 하면서 내려가면서 이제 슬슬 대차를 상환을 하는 거죠. 위로 상환하면 항상 불리하다라고 했잖아요. 대차 상환을 할 때는 위로 상환하는 것보단 주가가 더 아래쪽으로 해서 상환을 하는 게 좋다. 그렇고 어제 선물이랑 옵션이 마감을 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주가가 빠진다라고 해도 선물을 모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아래쪽으로 다 해서 상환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크게 불안해하시진 않아도 된다라는 얘기예요. 하지만 잡을 때는 항상 저점을 잡아가면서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매수를 하더라도 그냥 올라가는 것 따라잡다가는 계속 물리는 거예요. 계속. 이제 그런 상황이 연출될 겁니다. 현재 그 미선물 같은 경우에도 조금 마이너스 쪽으로다가 많이 빠지고 있어요. 이렇게 마이너스로다가 뭐 그렇게 많이 빠진 건 아니고 조금씩 빠지고 있기 때문에 국내 지수는 이제 대차를 한번 끝나고 나서 여덟 시쯤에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직 일곱 시도 안 된 시간이기 때문에 대차가 확인이 안 됩니다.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대차를 갖다가 이제 늘린다기보다는 약간 상환했을 건데 아마 많이 상환하진 않을 겁니다. 이제 그 많이 상환하진 않고 조금 조금씩 상환해 나가면서 개인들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다가 물리게 하는 거죠. 개인들이 매수하면서 이렇게 다 계속 물릴 거예요. 물리면서 내려가는데 점점 더 이제 공포심을 또 심어줘야 되니까 개인들은 그래야만 이제 떨어져 나가거든요. 그러고서 살짝 올려주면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방식을 쓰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역시나 안전자산인 금 같은 경우는 꾸준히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금 같은 경우는 상당히 지금 추세가 좋습니다. 그리고 원달러 환율 지금 뭐 유가가 오른다고는 했는데 유가가 생각보다 많이는 올랐어요. 유가가 떨어졌다가 이제 그 뭐였죠? 유조선, 유조선 습격 사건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유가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유가가 올라간다는 건 나쁜 증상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십 달러 밑으로만 안 떨어지고 오십 달러 이상만 지켜준다라고 하면 주가가 폭락할 우려는 조금 적은 상태입니다. 근데 여기서 좀 애매한 게 뭐가 있, 있었냐면 오늘 달러가 좀 올랐죠. 많이 안 올랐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는 추세를 다시 돌릴 수 있는 양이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도 이상하지, 아니 주가가 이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게 이제 매일매일 바뀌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죠. 자, 어제도 감소를 했었죠. 어제는 제가 확인을 했었나요? 이거를? 어제 확인 안 한 것 같은데 어제도 사 일 연속 이렇게 빠졌다가 어제도 빠졌는데 이제 어제 이제 카톡방에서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빠지긴 빠졌는데 물량이 생각보다 적게 빠졌다. 생각보다 적게 빠졌기 때문에 스토리 시나리오 이게 이 번 시나리오대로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내려가면서 대차를 상환할 확률이 높아졌다라는 거죠. 내려가면서 주가는 내려가는데 내려가면서 대차를 계속 마이너스가 이렇게 나오고 있다. 그럼 불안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럼 불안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그때는 잘해야 될 게 뭐냐면 저점을 잡아나가는 거예요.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떨어져도 더 물량 늘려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빠지고 빠지면서 내려가고 있을 때는, 대차가 상환되면서 내려가고 있을 때는 내려갈 때 저점만 잘 잡아놓으면 올라갈 때 금방 수익으로 바뀝니다.
들어오는 거 조금 더 확인하시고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빠진다라고 하면, 대신 대차가 늘면서 빠진다 그러면 쉽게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럼 더 기다리셔야 돼요. 그러면 더 한참 내려갔다 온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달러도 한번 살펴보는데, 제가 달러가 왜 좀 위험하다라고 했냐면은, 자, 어제는 제가 달러 차트를 안 봤죠. 추세 라인이 이렇게 다시 생겨버렸죠. 추세 라인이 요 빨간색 추세 라인이 이렇게 생기면서 지금 추세를 상승 추세로 돌리려는 요 윗, 윗라인을 갖다가 이렇게 지켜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은, 요 회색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짧은 시간 안에 다시 이 회색 화살표를 돌파를 하면 반대 방향으로 바뀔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회색 화살표 나오고 요때까지 괜찮았어요. 요때까지 괜찮고 요날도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도 빠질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근데 어제, 아, 어제가 아니고 오늘이죠. 오늘 이렇게 달러가 올랐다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때 시가가 얼마였었냐면 미국 달러 선물 레버리지가 시가가 만 사십 원이었어요. 근데 오늘 종가가 만 사십오 원. 한 틱 차이인데 이 느낌이 상당히 애매하다라는 거죠. 한 틱 차이인데. 그리고 고점은 만 오십오 원이었어요. 이때 고점이 만 오십오 원이었는데 고점은 뚫지 못했지만 종가상으로는 이 시가를 갖다가 뚫어 올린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이 위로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떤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가 있냐면은, 자, 제가 말씀드렸죠. 대차를 상환하면서 대차를 상환하면서 내릴 것이다. 그러면 여기서 달러를 갖다 상승을 시키면서 달러에서 조금 이득 보면서 달러 이제 올려주는 척 하면서 달러를 한번 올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달러를 올리면서 주가는 떨어지겠죠. 달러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주가는 떨어지면서 그 아래서 대차 상환이 이루어질 수 있다. 근데 거기서 대차 상환이 안 이루어지고 대차가 또 늘어난다. 그럼 여기서는 고가 고점 돌파해버리는 거죠. 이렇게 고점을 다 돌파해버리겠죠. 그러면. 그러면서 달러가 또 최고가를 갱신을 하면서 주가는 또 이번에도 이천오십 선을 무너지면서 이천 선을 갖다가 또 위협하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차도 상당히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리고 업종 차트로 봤을 때 코스피 그림이 참 애매하죠. 어제 여기 부분까지 찍었었기 때문에 사실은 오늘 좀 올릴 수 있다, 있을 거라는 예상도 했었는데 역시나 시나리오는 이쪽 아래쪽 시나리오로다가 봐야 되는 거죠. 지금 여기서 애매하게 거기다가 음봉 세 개가 이렇게 쭈르륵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쯤은 요 아래 라인을 갖다가 찍어줄 확률이 높다. 자, 예상은 여기까지인데 아닙니다. 예상은 여기까지인데 달러가 만약에 상승을 한다 그러면 여기까지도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이 아래까지도. 이거 한번 뚫어 내립니다. 이렇게 뚫어 내리면 다시 이천오십 선을 갖다가 위협을 하겠죠. 하지만 이번에 여기서 내려갈 때 대차가 감소를 하면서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어떤 증상이냐면 얘는 바닥을 좀 단단하게 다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여러분들에게. 하지만 여기서 잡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라인에서 이렇게 잡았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거 확 내려가면 생각보다 마이너스 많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잡을 때는 조금 더 신중하게, 하지만 내려가면서 대차가 상환될 확신이 있거나 아니면 대차 상환되고 있다 확신하시면은 그냥 내려갈 때 사시면 됩니다. 이 라인에서 잡고 이 라인에서 잡고, 그리고 줄줄줄 타고 내려가도 상관없어요. 그러면서 이 라인까지도 뭐 거의 이천선까지도 보셔도 된다는 얘기죠. 이 라인까지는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선 초반대 거기부터 다시 다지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조금 더 단단하게 다져지고선 올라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코스닥 차트는 이제 뭐 코스닥 개별 종목으로 보시고요. 전체적인 흐름은 코스피로다가 보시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코스닥도 계속 좋았었는데 오늘은 이 라인이 무너져 내렸죠. 이렇게. 이렇게 무너져, 확실하게 무너져 내렸기 때문에 내일 올라간다 그래서 이 반토막만 올라간다 그러면 아, 한 번쯤은 폭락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까지도 가지고 계세요. 제가 음봉이든 뭐 이런 거는 그릴 때 그냥 빨간색으로 그리는 겁니다. 색깔 바꾸는 시간을 갖다 절약하기 위해서 방송을 조금이라도 짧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안 그래도 긴데 좀 지루하잖아요. 그리고 지금 코스닥 백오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코스피가 떨어졌기 때문에 코스닥이 어제 올랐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아, 잘못 봤네요. 여기서 어제 말씀드렸던 게 요거였죠. 코스피가 어제 코스피는 떨어졌다 그랬죠. 어쨌든 종가상으로다가 음봉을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더 올렸으면 더 좋았을 거라고도 말씀을 드렸었죠. 이렇게 떨어졌는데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제 올랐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였냐면 어제 이렇게 올라서 코스닥은 라인을 잘 지켜주긴 했다. 하지만 코스닥 백오십이나 코스피 차트를 보면 하락 쪽으로다가 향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코스닥은 좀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도 코스닥보다는 코스피 지수를 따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지수를 보실 때는 코스닥은 이제 개별 종목으로다가 보시고요. 지수를 보실 때는 항상 코스피를 갖다가 먼저 보시는 습관을 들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코스피가 올라가면 코스닥은 결국엔 올라와요. 이게 오랫동안 보니까 굳이 코스닥을 사실은 안 봐도 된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코스닥 어차피 개별 종목으로다가 중구난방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어떤 그 주체가 확실하게 이렇게 끌어주지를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코스피 쪽을 보는 게 조금 더 낫다라는 거죠. 코스피, 코스피 이백 아니면 뭐 케이탑 삼십을 보신다거나 그런 식으로 보시는 방법도 하나의 그냥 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가는 다시 하락 쪽으로다가 이제 요번에 선물 옵션이 다시 시작이 되면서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만은 하락 쪽으로다가 조금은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오늘 뭐 부방도 매수했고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같은 경우도 추가 매수를 했지만 약간 성급하게 매수를 한 거죠. 아, 하지만 뭐 이게 내려간다고 해서 걱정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미 대비를 해놓는다라는 거죠. 다음 상황이 어떻게 일어나든지 그거에 대한 대비는 해놓겠다라는 생각으로다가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왕창 매수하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요 에이프로젠 KIC 같은 경우는 수급을 받거든요. 수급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를 받다기보다는 에이프로젠 제약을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같은 섹터로 움직이는 종목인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가 차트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낮기 때문에 저는 요걸로 잡았던 거고, 있는 종목이니까 굳이 제약을 잡을 필요는 없었다. 그래서 안 잡았던 겁니다. 그리고 오늘도 예상상으로는 어쨌든 올라오는 종목들은 매도부터 시작을 하자라고 해서 이렇게 매도부터 시작을 했죠. 시작하자마자. 요거 잡으면서부터 이제 꼬인 거죠, 제가. 요거 잡으면서부터, 요거 잡으면서부터 매수는 살짝 꼬였다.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나게 꼬인 건 아니에요. 사실 여기서 잡으면서도 아래라인을 예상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한참 아래서 이제 추가 매수가 들어가죠, 이렇게. 근데 내가 예상한 지점을 벗어났어요, 종가상으로. 그래서 추가 매수를 안 잡은 겁니다. 근데 반대로 에이프로젠 KIC 같은 경우는 종가에 내가 예상한 지점을 벗어나진 않았어요. 내가 예상했던 지점을 벗어나진 않았기 때문에 추가 매수 조금 더 떨어질 거를 예상한다고 해도 잡아놔도 크게 떨어질 확률은 적다. 하지만 부방 같은 경우는 예상했던 지점을 벗어났기 때문에 내려가면 조금 더 많이 내려갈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추가 매수를 안 잡은 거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제 생각까지는 여러분들이 읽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끝나고 나면 나름대로에다 그냥 종목에 대한 얘기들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도 상한가를 매도했죠. 뭐였냐면 동성제약. 자, 동성제약 제가 옛날 예전에 정말 이거 삼만 원대부터 잡고 내려온 거예요. 삼만 원대부터 잡고 내려와서 추가 매수하고 이제 좀 올랐을 때 분할 매도하고 추가 매수하고 분할 매도 이 작업 계속 해가지고요. 결국에는 수익으로 돌렸어요. 마이너스였던 거. 삼만 원에서 이만 원까지 빠졌으면 얼마야? 한 삼십 몇 퍼센트 마이너스였죠. 근데 그거를 몇 번의 작업을 통해 가지고 그거 시간 오래 걸렸어요. 여러분들 제 방송 좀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거의 일월 달부터 해가지고 물려가지고 쭉쭉쭉 내려왔는데 안 사다가 밑에서 한번 사서 올라갈 때 한번 매도해가지고 다시 또 내려갈 때 매수하고 또 올라갈 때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수익으로 다 완전히 돌렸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돌려서 동성제약은 현재 이제 기존에 있던 것들 다 정리해서 그 마무리를 하고 현재 남아있는 물량으로 나가 있을 때는 동성제약이 현재 이십사 퍼센트로 바꿔놨습니다. 반대로 꼭대기부터 물려가지고 내려온 거를 갖다가 돌렸죠. 중간중간 작업할 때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이렇게. 근데 그 기간을 갖다가 제가 짧은 시간에 하진 않았죠. 긴 시간을 가져가면서 작업을 해서 이렇게 돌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시간을 가지고 시간과 돈이 있다면 시간이 갈수록 그 위험도는 영에 좀 수렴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신에 알아야죠. 어느 정도는. 이 정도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매수할 자리만 정확하게 매수를 해준다라고 하고 매도할 자리 단지 그거예요. 내가 사고 싶은데 안 사지는 거예요. 그래서 노란색 자막에 열심히 적잖아요. 열심히 적고 매수 겁니다. 저도. 근데 안 사지는 종목을 갖다 굳이 욕심을 내진 않아요. 왜? 다음번에 또 기회가 오면 살 수가 있으니까. 근데 그때 안 보이면 또 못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회가 나랑 맞아주면 그 종목 같은 경우는 빨리 수익으로 돌릴 수 있는 거고, 기회가 안 맞아지고 자꾸 나랑 꼬이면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냥 자연적으로 수익으로 바뀌거나 아니면은 이제 손절을 해야죠. 아, 이거는 내가 충분히 잡을 수 있었는데 못 잡았다라고 판단이 들 때는 그때는 이제 손절로다가 대응을 하는 거예요. 그 전에 다른 걸로 이제 많이 돌려놨기 때문에 수익이 더 많으니까 가능한 이제 시나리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금 떨어지지 않게 해놓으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작업이고요. 예수금 안 떨어지겠죠. 이렇게 계속 매일 파는데 어떻게 예수금이, 예수금이 줄어들어요. 매일 파는데, 매일 팔고 매일 수익률이 파는 종목들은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다가 매도를 들어가는데, 그리고 사는 종목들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마이너스 됩니다. 마이너스 되는데 크게 마이너스 안 되죠. 수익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나는데 얘네들은 길게 천천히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십 퍼센트까지 또 내려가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계속 추가 매수를 해서 내려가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사는 날만 한 삼 등분 정도나 뭐 이 정도에서 사죠. 사는 날은 대부분 이제 이게 삼 등분 정도까지만 합니다. 대부분 세 번에 나눠서. 근데 위치에 따라서 분할의 그 개념이 달라요. 똑같이 항상 살 때 오십, 삼십, 이십 뭐 이런 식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일 위에 살 때 절 조금 샀어요. 왜? 추가 매수기 때문에 최대한 보수적인 관점으로 대응해야 돼서 살짝만 매수해놓고선 분위기를 본 거죠. 사실은 요 자리가 메인 자리였어요. 요 자리에서 메인으로 잡았고 여기는 지켜준 자리이기 때문에 추가 매수까지 들어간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조절을 여러분들이 차트나 아니면은 그 수급의 힘이나 아니면 전체 흐름에 따라서 조금씩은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요 세 개를 왕창 사면서 여기서 파는 이만큼의 물량을 다 샀느냐? 아니요. 그렇진 않다라는 거죠. 파는 거의 수익은 가지고 챙길 거는 챙겨가야 되니까 그건 남겨놨다라는 얘기죠. 이거 안 챙겨놨으면 얘네들도 다 내려간 거잖아요. 디알텍 빼고는 모비스도 안 팔았으면 쭉 내려갔죠. 시가는 얼마였죠? 시가는 시가는 삼 점 오이 퍼센트 떠서 시작을 했는데 종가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팔 퍼센트 내려온 겁니다. 이거 어느 정도 내려갈 걸 예상했기 때문에 매도를 해놓고선 놔둔 거죠. 그래도 수익이죠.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내려오는 거를 감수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G&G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죠. 그 윗꼬리 엄청 달았죠. 요거는 사실 종가에 사고 싶었어요. 종가에, 아, 종가에 사가지고 한 번 더 먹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이제 욕심은 안 부리에요. 그러니까 부-, 흐름이 바뀔 때는 괜히 욕심 부렸다가는 또 물리면은 더 높은 가격에 물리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는 없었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안 한 겁니다. 그리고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도 매도로만 대응을 했는데 조금 더 올랐죠. 사실은 요거는 이제 상한가까지도 봤던 거예요. 상한가까지도 봤었는데, 뭐 상한가까지는 안 갔다고 하더라도 수익 라인에 와 있기 때문에 이제는 뭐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다가 이제 매도만 해놓고선 그냥 놔뒀던 겁니다. 그래서 고가 매도는 안 했죠. 제가 매도한 가격보다 위에서 끝나면 오히려 나쁘진 않은 거예요. 내가 매도한 가격이 거의 저항대이기 때문에 그 저항대를 갖다가 돌파를 해내고선 마감을 해서 돌파한 위 라인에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조금 흔들 거는 당연히 예상을 해야죠. 조금 흔들 거는 예상을 해야 되지만 이제 나머지는 이제 시간의 문제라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서 어차피 수익권으로 다 가져갈 수 있고 더 내려오면 그때는 그때 돼서 사면 되는 거니까 수익은 실현해놨으니까. 그러니까 상한가를 먹기 위한 방법은 뭐가 있냐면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이런 게 있어요. 상한가를 먹기 위해서는 중간에 매도를 해놨기 때문에 여기까지 버티는 겁니다. 중간 라인에서 안 팔아도 된다라는 거죠.
이거 아니면 상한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여기 돌파만 하면 상한가까지 간다. 그럼 여기서 상한가까지 갈 수 있는데 많이 팔겠느냐? 아니요. 내가 버틸 수 있는 만큼만 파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하고 나머지 물량을 가져갈 수 있는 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조금 흔들릴 거라는 건 당연히 예상을 해야 되니까. 혹시 여기 맞고 내려온다라고 해도 더 기다려야 되는데 그 시간 동안에 돈을 일부러 그냥 굳이 묶어놓을 필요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은 실현해놓고 가자라는 개념으로 간 거고, 상한가를 간다. 어느 정도는 확신이 있는 거죠. 아예 백 퍼센트 확신하진 않아요. 저도. 왜? 한두 번 겪어본 게 아니잖아요. 아, 가는 척하고 안 가는 종목들 많이 봤죠. 그런 거는 잘 파는 거예요. 오히려. 오히려 여기가 잘 파는 자리가 되는 거고. 근데 상한가를 가면 그래도 수익이잖아요. 더 가면 더 좋아요. 이제 여기서 갭 뜨면 어, 전량 팔을까? 아니면 이제 물량을 조금만 남겨놓고 한번 가져가 볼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미 수익대가 많이 높아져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다가 해서 죽었던 종목도 살려내는 방법들을 갖다가 꾸준히 해나가는 겁니다. 뭐 며칠 만에 살려낸다? 그, 그거는 정말 운입니다. 꾸준히 보면서 시간을 가지고 살려야 된다는 거죠. 음. 다른 종목들도 물린 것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막 수익 냈다가 조금 물량 남은 거 물려가지고 지금 수익이 막 사십 퍼센트 났던 종목이 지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가 있는 종목도 있습니다. 근데 안 건드리죠. 다음에 올라올 때 작업하면은 이제 그 다음에 그 종목의 단가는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이제 바로 물량만 조금 실어놓으면은 바로 떨어지면서 나중에 내 그 종목을 갖다가 또 분할 매도 해나가다 보면 그 종목의 단가는 이제는 윗라인이 아니고 더 아래 라인 가 있죠. 사십 퍼센트 먹었을 때보다 이십 퍼센트 아래까지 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작업할 땐 더 수월해요. 그리고 그때는 그 위로는 또 안 산다 그랬잖아요. 제가 위로 안 사면 그 다음에 또 떨어지면 또 아래서 작업하고, 대신 덜어놔야죠. 계속 덜어야 돼요. 덜어놔야만 평단을 낮춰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돈이 떨어지면 안 돼요. 그 돈 떨어질 것 같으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 그러면 저 이상 주식 투자하지 마시고 밖에서 벌어오세요. 밖에서. 내 전업을 해서 남는 돈을 갖다가 또 계속 주식 자금으로다가 넣어야죠. 왜? 재테크니까. 재테크니까 투자를 해야죠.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는 더 이상 넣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미 주식으로 수익만 가지고도 이게 계속 돌아가요. 그러니까 그 정도가 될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주식에다 매달 얼마씩이라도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게 맞는 거예요. 욕심을 낸 만큼 내가 떨어진 거에 대해서 감수를 하려면 더 많은 자금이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거니까. 그런다고 계속 빚지고 뭐하고 이자 내고 이러다 보면 또 답이 안 나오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이제 저같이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거나 아니면 약간 여유를 가지고 직장도 다니시면서 전업 투자자가 아니신 분들 같은 경우는 시간을 가지고 가면 여러분들 시간을 가지고 좋은 자리에서 매수를 해놓으면요, 그거는 위험 요소가 정말 점점점 영에 가까워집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대신에 그 종목이 너무 적자가 심하다거나 아니면 너무 작전주라거나 뭐 이런 것만 아니면, 그리고 너무 고점만 아니라고 하면은 그 자리는 나중에 분명히 다시 돌아오는 자리가 된다라는 것을 믿음을 어느 정도 가지세요. 주가는 어쩔 수 없이 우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길게 보면 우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시스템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살아남는 놈만 살아남고 어차피 망할 놈 망해서 떨어져 나가고 또 새로운 기업이 나오면 또 새로운 게 또 나오기 때문에 주가는 전체적인 흐름은 꾸준히 보면은 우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근데 내가 거기서 정지되거나 상장 폐지되거나 뭐 이런 종목들만 안 고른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수익으로 시간이 가면서 바뀔 수 있다라는 정도 생각만 기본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주식 생활을 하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주식을 할 거라는 생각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